요넥스 배드민턴 라켓 비 육천오백 아이 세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두 개의 라켓과 풀커버가 포함된 세트로 가벼운 알루미늄 재질 덕분에 무게가 약 백 그램에 불과하여 초보자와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도 아주 적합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라켓의 그립감과 내구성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손에 쏙 들어오는 그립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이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튼튼한 프레임 덕분에 잦은 사용에도 문제가 없다는 점에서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요넥스라는 브랜드의 신뢰성 덕분에 처음 배드민턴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가 좋다는 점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야외 활동 시 유용한 풀커버도 함께 제공되어 휴대와 보관이 용이하다는 장점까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요넥스 배드민턴 라켓 비 육천오백 아이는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운동을 시작하는데 부담없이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요넥스 아크세이버 칠십일 라이트 배드민턴 라켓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가벼운 무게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많은 사용자들이 정말 가볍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칠십팔 그램의 중량 덕분에 초보자부터 어린이까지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죠. 또한 그립감이 좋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손잡이가 부드럽고 폭신해서 오랜 시간 사용에도 불편함이 적다고 합니다. 그리고 풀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이동 시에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된 화이트 컬러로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들어한다고 하더군요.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하다는 의견이 주를 이루어 입문용으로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요넥스 아크세이버 칠십일은 가성비와 기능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제품으로 보입니다. 배드민턴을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요넥스 아스트록스 스매시 배드민턴 라켓 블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라켓은 가볍고 스윙감이 부드럽다는 점에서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칠십삼 그램의 중량 덕분에 손목에 부담이 적어 초중급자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디자인도 눈에 띄게 예쁘고 풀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어 보관도 간편합니다. 여러 리뷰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일반인이나 입문자에게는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매시와 하이클리어 시에도 좋은 성능을 발휘하니 배드민턴을 즐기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